당신이 가장 행복한 순간, 자원봉사. 여기 의미 있는 행복을 발견한 사람이 있습니다. 이들은 심리적 포만감이라는 행복을 찾는 가장 쉬운 방법이 있다고 말합니다. Helper's high. 남을 돕고 난 뒤 한동안 지속되는 심리적 포만감을 말하며 봉사활동을 하거나 선한 일을 보기만 해도 실제로 정신적 행복과 심리적 포만감을 느낀다는 의학 용어입니다. 봉사활동은 우리 모두의 삶을 행복하게 만듭니다. 한 개의 촛불로 많은 촛불에 불을 붙여도 처음에 그 빛은 결코 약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세상을 더 환하게 밝혀줍니다. 봉사와 사랑을 베풀자 나에게 일어나는 변화, 행복. 봉사의 실천은 소외된 이웃들의 삶에 희망이 되고 이들의 희망은 행복이란 이름으로 당신의 삶에 스며들 것입니다. 작은 것부터 찾아 실천해보세요. 자원봉사 활성화 캠페인. 당신이 가장 행복한 순간, 자원봉사.